제가 건강에 좋다 그래서 오늘 우리 손바닥에도 14개의 기맥과 365개의 경혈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박수만 잘 쳐도 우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이 좋아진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10초 동안에 박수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박수 준비하면 아싸라고 외쳐주세요. 박수 준비! 좋아요. 박수를 치실 때 자기 박수 개수만 치시는 거예요. 아셨죠? 준비 시작! 10, 9, 8, 7, 6, 5, 4, 3, 2, 1.
시작! 그만! 그만, 10초, 10초, 그만, 그만.
상당히 민망한데, 자, 이렇게 우리가 온몸을 열고 이렇게 박장대소를 할 때에 21가지 어떤 호르몬이, 좋은 호르몬이 우리 마음속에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 무대에서 혹시 박장대소를 한번 웃어주실 분 계실까요? 춤추면서? 한번 무대 위로 한번 올라와 주실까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올라오신 분들. 우후, 아, 용기 있으신 분들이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 무대 위에 올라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자, 무대 위에 올라오셔서 박장대소 시작하면, 자, 박장대소를 한번 직접 소리 음성 켜셔서 한번 웃어주시는 거예요. 자, 먼저 이모지 하나씩, 춤추는 이모지 한번 다 선택하셔서 준비. 자, 박장대소 시작! <laughs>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죄송해요. 제가 목소리가 좀 이렇게 잘 나오고 이렇게 계속 웃으면 가래가 끓어가지고 계속 웃는 걸 못하겠어요. 진짜 너무.